자, 56번 문제 다 읽어봤겠죠? 자, 여기서 이제 보조선 좀 그을게요. 요렇게 하나 긋고 요렇게 하나 그으면, 자, 중학교 3학년 때 배운 거 하나 있습니다. 자, 접선이랑 그 다음에 현이, 아이고, 이게 현이 아니네. 다시 할게요. 접선이랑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뭐와 같다? 원주각하고 같다. 원주각하고 같다 하는 게 중학교 3학년 때 배운 거고, 원주각이 18도니까 요 중심각은 36도야. 그 문제 조건에서 OAC의 세 각이 등차 수열이라 했으니까 제일 작은 게 36, 그 다음 36 더하기 D, 그 다음 36 더하기 2D라고 할 수 있고, 삼각형의 세 네 각이니까 다 더하면 180도야 되겠죠. 그래서 108 플러스 3D가 180이고, 3D는 72, D는 3, 1은 4, 3, 8, 3, 4, 4, 얼마고? 아이고, 틀렸네, 산수가. 24제, D는 24. 제일 큰 걸 물었으니까 36 플러스 48 하면 84가 정답이네요.